학교가 별로 안 해주는 것 같아 하고 섭섭해 할 가능성도 있네요.
네. 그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민사고를 진학한 아이들한테 반드시 이야기를 해줘요. 모든 선택을 해서 네가 결정했기 때문에 자기주도하지 못할 것 같으면 가지 마라.
일단 우리 민사고의 핵심적인 장점 두 가지.
제가 마지막으로 좀 특이하게 보는 것 중 하나는 휴학이 있거든요, 민사고가.
그리고 완전 민사고 매니아.
네.
그러니까 민사고 아니면 죽음을 달라.
민사고의 좋은 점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궁금한 게 학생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다고 하는 점이 장점이긴 해도 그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 학생들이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도록 그냥 놔둔다, 신경을 쓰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혹시 졸업한 학생들 중에 학교가 좀 무책임하더라, 잘 봐주지 않더라, 그냥 가만히 있더라, 혹시 이런 문제 제기하는 애들은 없나요?
예전에 있었죠. 지금의 말고 이전의 세대들 때는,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 이후에 대한 삶에 대한 것들이 학교 교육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미쳐졌던 거라고 보고 있긴 하고요. 지금은 많이 열성적으로 도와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관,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게 관리를 한다는 얘기는 자유가 없다는 뜻이고 가만히 놔둔다는 얘기가 자유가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관리를 잘해주면서 자유까지 부여해준다는 건 약간 앞뒤가 안 맞는 느낌이 있는데,
그 관리라는 게 사람마다 입장 차이인 것 같긴 한데요. 그러니까 보통 방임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어쨌든 뒤에서 이제 보조 역할이나 조언자 역할인 거지, 이런 이 길로 가야 되라고 해주시는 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 모든 선택에 대한 건 아이들이 하는 거고, 다만 그 선택에 대한 폭이나 그런 부분들을 조정해주는 부분들은 좀 이제 어떤 대회라던가 아니면 다 활동을 하고 싶으면 그거에 대해서 학교에서 최대한 할 수 있게끔 잡아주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러면 학생에 따라서는 나한테 조언을 해주긴 하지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해주지 않으므로 학교가 별로 안 해주는 것 같아 하고 섭섭해 할 가능성도 있네요.
네. 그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민사고를 진학한 아이들한테 반드시 이야기를 해줘요. 모든 선택을 해서 네가 결정했기 때문에 자기주도하지 못할 것 같으면 가지 마라.
그러면은 이제 민사고를 다니는 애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점은 뭘까요?
일단 일 학년 때 가장 힘든 건 민사고 전통인 아침기. 그러니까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침 운동을 태권도랑 이제 검도를 하는데 그게 아이들이 가장 힘든 거고요. 바쁜 일정이 제일 힘들어해요. 학년 전체적으로. 음. 동아리 활동이나 외부 활동이든 본인이 공부 외적인 활동들이 원체 좀 많다 보니까 그걸 하느라고 시간적으로 많이 뺏긴다? 아니면은 시간적으로 바쁘다. 그래서 잠잘 시간이나 공부할 시간이 좀 부족하다 해서 굉장히 바쁜 삼 년을 살죠.
근데 내용상 이제 민사고가 표방하는 이미지가 모순적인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서 궁금한 건데요.
어, 다양한 활동을 한다는 것이 입시를 위한 도구와 목적으로 쓰였을 때 민사고는 기분 나빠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민사고는 이렇게 말할 거거든. 우리는 입시를 위해서 그걸 한 것이 아니다라고. 근데 만약에 입시와 상관없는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한다면 입시를 위해서 고등학교를 선택한 사람 입장에서는 쓸데없는 일들을 많이 하는 거잖아요. 그게 육십, 칠십 인생 길게 보면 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뭐 긍정적인 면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겠는데 당장 입시만 보면 쓰잘데기 없는 일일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만약에 그게 입시에도 도움이 되는 다양한 활동이라고 쳐요. 그러면 민사고는 사실은 그걸 입시를 위한 수단으로서 하고 있으면서 마치 입시와 관계없이 이런 것들을 하는 것처럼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다면 민사고가 촉이 좋은 건데, 촉이 좋다는 건 서울대가 민사고를 보고 마치 뽑아주려고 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선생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게 모순이라고 생각하시진 않으세요?
대입이라는 것만 맞춰서 봤을 때 그 활동에 대한 부분들은 아이들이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애들이 선택하는 것은 인정하는데 그게 입시에 도움이 안 된다면 결국 쓸데없는 활동이 아니겠느냐.
그거는 학교에서 강조하고 뭐 이렇게 강요해서 시키는 게 아니니까요.
민사고를 조금 나쁘게 보면 <laughs> 입시에 도움 안 되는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는 학교.
저는 그것도 어느 정도 아이에 따라서 있다고 봐요. 왜냐면 실제로 선택, 그 교과목 선택이 원체 많다 보니까 실제로 예전에 한 친구긴 한데 대입과 전혀 상관없는 자기 진로와 관련된 활동만 했던 아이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입시에 포커스 맞춰서 공부하기보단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라 그걸 좀 깊이 있게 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도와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많이들 꽤 지원해 주시는 걸 알고 있긴 하거든요.
민사고가 워낙에 수시에 대해서는 프로그램도 워낙 좋고 이제 수업도 정말 다양하고 깊이 있는 수업도 많잖아요. 근데 정시에 대해서 조금 학교가 도와주는 게 있나요?
보통 정시 수업을 아이들이 다녔던 아이들 이야기를 해보면 삼 학년 이 학기 때 그때 이제 수능 준비 같은 거 어쨌든 최저나 이런 것들이 입시를 요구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하는 거지.
음.
그전에는 대부분 학생들이 하진 않고요.
수시 정시를 다 같이 조금 많이 보내는 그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뭐 한 이 학년 이 학기 혹은 뭐 이 학년 끝나고 나서 정시로 많이 갈아타는 경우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사실 특목고 자사고에서 도와줄 수 있는 거는 얘네들을 방해하지 않는 것 정도잖아요. 정시도 좀 실적이 나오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는 조금 이렇게 수업에 대한 여유도 좀 주고, 그 다음에 수능에 나오는 과목만 몰입해서 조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수업도 깔아주고 그러는 건데, 그럼 이제 말씀하신 부분 삼 학년 이 학기 때 정도 집중을 한다라고 하면 민사고 같은 경우는 삼 학년 일 학기 때까지는 훌륭한 수시 프로그램이 다 돌아가고 이 학기 때 수능 공부할 시간이 있다.
음. 네. 네, 맞아요. 여유가 생기는 거고요. 그러니까 일 학기 기말고사 끝나면 보통 유월 말 정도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아이들이 정시 준비를 하는 게 일반적이긴 하고요.
아.
그 전까지는 학교 생활을 바쁘기 때문에 이 학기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학교에 대한 형태도 갖고 있다 보니까 학점제거든요. 민사고는 졸업할 때. 그래서 이 학기 때 수업이 잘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때 여유가 좀 있고, 그리고 기숙사 내에서 거의 안 나오다시피 하니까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삼 학년 이 학기 때 삼 학년들은 유령이라서 안 보여요.
아.
어딘지 몰라요.
정말 민사고는 자율성이 아주 높은 친구들이 가는 게 맞겠네요.
네. 그래서 저는 그렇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자기주도라는 개념하고 조금 다르다 생각하고요. 스스로 자기 스케줄을 관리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 보는 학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 동생들이 또 외대부고를 준비하겠다고 하잖아요. 그럼 일단 대부분의 어머님은 반대하세요.
외대부고는 어쨌든 상위권 아이들이 가는 대치동의 최상위권 학교에 별 차이 없는 자사고가 아니냐.
외대부고는 너보다 넘사벽으로 잘하는 친구가 이백 명이 있어서 힘든 학교가 아니라 너랑 똑같은 친구가 이백 명이 있어서 힘든 학교다.
이 부분은 편집하시면 안 돼요. 제가 <laughs> 외대부고 저를 따르는 학생 중에